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상주 햇살 가득 품은 달콤한 곶감. 쫀득한 식감과 풍부한 맛이 일품인 봉지곶감 400g 2개, 총 800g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곶감의 매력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달콤한 행복을 선물하세요. 달꿀농장의 순수 벌꿀 3종 세트, 아카시아, 야생화, 밤꿀가 특별한 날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카네이션 코사지 포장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페퍼민트 10g, 상쾌함이 가득한 허브를 1,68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시금치, 나물, 잎줄기 채소와 함께 싱그러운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양배추의 아삭함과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인 일품식탁 코울슬로우를 만나보세요. 1kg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으며 신선한 반찬으로 입맛을 돋우기에 최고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산과들에 모닝너츠 블랙에디션 20입 선물 세트는 건강한 하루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신선한 견과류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며 총 20봉으로 넉넉하게 구성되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